So I keep my mouth shut and I listen. Afraid I lose you if I didn't.
또 이쪽 전투. 오, 뒤통수, 뒤통수!
코앞에!
아, 잘 숨어 있었어요.
네, 볼 데가 많아요. 예, 볼 데가 많아요, 여기.
네.
이 층에도 자리 잡고 있었고요.
음.
자, 뒷각을 지어주고 있는데 어, 멜로프가
오, 멜로포.
어? 어 외곽이 빠져.
레클로 확kill 냈어요.
아, 이런 판단은 좀 아쉬운데요.
아,
데토네이션 게이밍 화이트.
사 인 돌진을 통해서 라이딩 샷으로 뚫어내는 장면들이 많이 없었는데 유리가 확 튀어!
와, 아프리카프릭스.
좀처럼 안 풀리네요.
네.
아, 유리.
와, 근데 유리가 참.
오, 피오 기절.
네. 어? 인디고 입장에서는 확kill 치고 도망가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참호 쪽에 있던 에이오씨 선수들이 합류합니다.
그렇죠.
아, 인디고 에스더도
인디고가 사고 친대요.
오,
잘랐어요.
인디고가 사고 치는데요.
인디고.
아, 이러면 이 치킨 날아가는데요.
네.
와, 피오 확킬에.
에스더 기절에 이노닉스가 합류하고 있긴 한데.
어, 그리고 에이오씨도 참호 쪽과 이 스플릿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한쪽 면이 좀 뚫리고 있죠.
아, 이노니스가 커버를 해줬지만 지금 뼈 아픕니다.
네.
다른
어?
와,
아!
와!
스타로드!
스타드!
개 섞어라! 하면서 아수라가 다시 한번.
네!
아, 그리고 아수라가 아, 엔터포스 서티식스고
확킬. 아, 설마 아.
와, 스타로드!
젠지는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음,
쉽진 않습니다. 그리고 에이오씨 대 오피지지 각과 위키드가 각각 기절시켰습니다.
네.
마지막 매치라고 희망이 없다고 우리는
오,
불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오,
붙었어요. 불
골방!
그리고 수류탄!
붙었어요. 아,
아!
와!
오피지지 스포츠. 자, 그리고 아우라 e스포츠, 아우라 e스포츠.
자, 그리고 아, 이거 맞으면서 시작한대요?
어, 둘러싸였어요.
오, 아하, 둘 모두
둘러싸였어요.
와!
기절시킵니다. 제프로카.
그런데 일단 선발대가 다 기절이에요.
확킬이 안 돼요. 네.
오,
오,
비슷한 위치에 있다 보니까.
네. 아, 좀 멀리 던져보죠.
어, 근데
아, 가네요.
매드클랜이.
음.
자, 이엠텍 스톰엑스도 너무 어려워졌고요.
네, 워낙 급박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위치에 대한 브리핑도 제대로 되지 않았던 것 같죠. 이엠텍 스톰엑스.
어허. 자, 끝까지 집중해.
야,
어허.
자, 가기 래쉬 기절시켰고요.
자, 오피지도 마지막 매치는 진짜 매서운데요.
<laughs> 네.
네.
갈 곳을 잃었어요.
네. 누워서 버틸 수 있는 자리를 찾아야 되는 거.
오! 와, 서울.
어! 어, 근데 이쪽에 아우라 e스포츠가 빠지면서 공간이 좀 열렸기 때문에 자, 어떻게 자리를 만들어 나갈지 봐야겠죠.
오.
네.
자, 이러면 숨통이 좀 트이죠, 다나와 e스포츠. 와우!
와, 다나와 e스포츠.
자, 티원.
티원!
티원이.
에? 여기를요?
와, 티원!
그렇죠. 아, 근데 여기 주인이 있거든요.
이거 완전 스타일리시한 거예요.
주인이 있거든요.
스타일리시합니다.
주인이 있는 곳이에요.
아니, 이 판단 맞나요? 이 판단 맞나요?
아하.
생각보다 빠르게 정리되고 있는데 기블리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기블리도 들이받아야죠!
출발해야죠.
네.
출발해야죠.
수류탄, 환이다, 수류탄.
자, 경쟁자를
이거 그리면 직접
팔비탄 수류탄.
직접 제거!
제거!
아하. 어, 기블리 갑니다.
기블리 e스포츠가
기블리 가요. 기블리 가요.
너, 너희들이었구나!
한 차에 네 명을 태워! 네!
그렇죠.
너희들이었구나!
자, 무조건
자, 차로 가요.
가자!
정리해야 됩니다!
자, 렘바도 와요. 와요.
경쟁자를
강습길의 경쟁!
옵니다.
직접 제거!
아하.
기블리
아, 차량 사고, 차량 사고!
자, 그래도 아, 도와줘, 도와줘.
그리핀! 기블리!
아!
아!
아, 매드클랜 왔어요. 매드클랜 왔어요.
자, 매드클랜 왔어요, 매드클랜!
자, 치킨을 노리기 위한 움직임 야수가 들어
오,
아,
뛰어들어갔어요.
매드클랜!
아, 기블리 탈락이에요!
매드 그, 예, 그리핀 입장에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리핀 우승입니다. 아, 자, 키포인트 굉장히 중요해요.
이, 어,
살루트, 살루트!
어!
살루트!
연막탄이고요. 수류탄 하나 더 날아갑니다.
자, 자, 살루트의 다음 수류탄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오, 이 수류탄!
와! 자, 내가 먼저 할게.
서울!
핑 찍혔고 정확한 위치 알았으면 제 차 수류탄 또 들어가야죠.
아프리카 프릭스와는 일 킬 차이. 자, 얘들, 오, 네.
어, 자기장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되죠, 이건.
데미지 들어갑니다.
<laughs> 자, 이거 백업이 안 되고 있네. 투탭의 완벽한 백업은 안 됐었는데.
어, 그런데
자, 살루트도, 와, 서울까지 기절!
아, 자, 이엔드가 참 이런 버티는 플레이를 굉장히 잘하네요.
자, 이거.
맞습니다. 체력이 적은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버텨주고 있어요.
네, 술탄!
어, 수류탄 데미지 들어가요!
어?
유쪽까지
아,
아!
잡혔어요!
매드클랜!
매드클랜이 다나와이 스포츠를 전멸시켰습니다.
그리고 리뉴얼이 오피지 스포츠 쪽으로 붙여주는 판단 한다면
네.
네.
담원기아 칼 빼들어야죠.
자, 다시 한번 역회전하면서 여기 단풍나무 능선 먹는다?
일 킬 차이.
담원기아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자체가 열려요.
어, 근데 어느 쪽으로 가야 될지 지금 갈피를 못 잡고 있어요.
자, 뒤를 노려요. 자, 언더의 샷에 맞은 다미 체력 어, 일, 일, 아하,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아!
자, 쭉쭉 밀어가야죠.
오, 이거 오피지 스포츠 쪽도 수비가 되긴 했지만 역시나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에이티에이보다는 오피지 스포츠 쪽을 공략하겠다는 생각.
아, 근데 빈기절이에요.
아, 자, 오피지 스포츠도 이 마지막 매치 안에서는 교전력이 꽤나 네, 뛰어난 상황이거든요. 먼저 기절시켰으니까 좀 더 과감하게. 아, 누워있을 때가
와, 막내!
오!
아니에요.
막내 로키.
에이티에이도 옵니다.
아, 그런데 반대쪽으로 돌아도
아, 담원기아.
어! 자, 이 차 관문.
로키와 언더가 막아줘야 되는데요.
네, 에이티에이 와요. 에이티에이. 오,
로키!
와!
스페로 기절.
매드클랜도 일 치킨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어, 그렇죠.
자, 근데 매드클랜이 이번 매치에서 십이 킬 이상 뽑지 않았나요? 오십팔 킬이에요!
오십팔 킬이에요. 삼 위까지 올라갑니다.
오십팔 킬. 네, 삼 등까지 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에이티에이와 담원기아 쪽에서 담원기아가 사 인 유지를 못한다면 치킨 뺏길 수도 있어요.
음, 네.
그렇습니다.
여섯 번째 페이지 자기장인데 탑쓰리예요.
그렇죠. 지금. 예?
저 나무입니다. 저 나무.
오, 로키가 스페로 기절.
자, 자 그런데 에이티에이 쪽에 힘이 빠져버리면 매드클랜도 과감하게 수를 쓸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수류탄, 수류탄이 뭔가 아, 로키가
맥조라, 맥조라. 와, 로키.
로키 마지막 집중력이?
아니, 야, 이거 근데 전 이엔드 선수가 최근에 아,
아.
자, 이엔드 보급상자 먹었습니다.
네,
보급상자 안에서 엠케이 십사 있으면은 역전할 수도 있어요. 아, 위치 보겠다는 거예요.
근데 투탭이 먼저 나와요. 투탭이 먼저 나왔는데.
네, 너 쐈어? 못 맞췄지? 바로
아, 막내가 투탭 정리했고요.
아,
그리고 각 벌리는 그런 위치까지도 체력 채우고 천천히 해도 되죠?
오,
네.
자 이엔드, 아,
아!
아!
담원기아.
담원기아!
투 킬 치킨 가져가면서 파이널 무대에 이번 주 첫 치킨을 가져갔습니다.
So I keep my mouth shut and I listen. Afraid I lose you if I didn't. Can we find what we're missing and compromise?
So I keep my shoes on and not leaving. We're on thin ice, winter season. Can we find a single reason not to say goodbye?